안녕하세요. 일기 쓰는 마녀입니다. 마녀의 아침 구십오 쪽. 낮과 밤이 다른 그녀의 매력에 젖다. 요즘 들어 낮과 밤이 다른 그녀의 매력에 푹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는 시간들에 아쉬움을 느끼는 중이다. 낮과 밤이 다른 그녀의 매력은 뭘까? 어느 날 갑자기 낮에만 오십 대의 평범한 여자로 변하고 오십 대로 있을 때 취업을 하고 직장인으로서 능력을 인정받으며 미래가 더 보장되는 어쩌면 지금의 노인 일자리의 급부상에 관한 사회의 숨은 커다란 그림자를 끄집어 올려 수면으로 올려놓았다는 생각이 든다. 생각보다 오십 대는 청년과 노인들의 빈틈을 잘 조율하며 필요한 능력을 조율할 수 있는 유일한 세대이며 잘 메꾸며 함께 일해 나갈 수 있는 가장 유일한 세대이다. 영화 기생충처럼 보이지 않는 단기 일자리에서 전문직의 일도 어쩌면 능력 있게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경험에서 온 삶의 지혜와 능력과 현재의 문제를 어떤 세대보다 통찰력을 가지고 볼 수 있으며 바로 행동할 수 있는 건강과 해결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, 그러나 능력을 인정받지 못하는 사회 속의 움직이는 그림자들이다. 내 주위에도 능력 있는 안타까운 인재들이 넘쳐난다. 그들은 사회를 보는 깊은 통찰력과 사회의 문제와 해결점을 직시하고 풀어낼 해결책을 바로 내어놓을 수 있는 통찰력과 능력과 지혜와 에너지가 충분함에도 일자리가, 사회적 지위가 그저 드라마 속 임순이 처음 고용되었던 공공근로 정도이다. 드라마라서 사무관의 일자리를 얻었고 가능성을 상상할 수 있는 자리에 있지만 현실은 그러할 수가 없다. 어떤 일자리든 공채라는 제도 안에 있고 공채는 기간 한정이 있고 공채에 합격한다는 보장이 없다. 다음 공채에 합격한다는 보장이 없다. 그리고 아무리 열심히 잘 능력을 인정받는다 해도 그저 그뿐이다. 지금은 그렇다. 그 누구도 다른 이의 능력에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. 그냥 일 잘한다로 끝난다.
그리고 그냥 그렇게 흘러간다. 그래서 어떻게 흘러가도 다음이 없으므로 일하는데 열정이나 열의나 정의나 이런 것들을 녹여내는데 두려움을 느낀다. 사회가 원하는 그때그때의 역할에만 할 수 있을 만큼만 해야 나도 사회도 편하니까. 열정을 다해 일을 멋지게 훌륭하게 해내도 인정보다 진시가 많고 남보다 힘든 만큼의 다음이 없으니 헛일을 한 것처럼 공허하고 오히려 힘이 빠진다. 내가 낮과 밤이 다른 그녀에게 빠지는 건 나의 지금의 오십 대를 빛나게 해주는 그저 그런 드라마이기 때문이다. 그리고 주인공들이 연기를 너무 잘한다. 오십 대는 현 시대의 움직이는 그림자이고 세대와 세대를 이어주는 접착제이다. 아는 이들은 안다. 오십 대만의 능력과 필요성을. 사회는 오십 대의 능력과 가능성을 신중하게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곳곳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해야 한다. 지금의 사회적 기득권층에 있는 육십 대 이상의 사람들, 사람들의 좀 더 평온한 미래와 현재 사회의 원동력이라는 걸 알고 있는 무기력한 삼, 사십 대들의 평화로운 오늘과 내일을 위해 오십 대에게 자리를 마련해 기대야 한다. 난 조금 더 자야겠다. 지금은 이천십사 년 칠월 오일 공육 시다. 많은 아쉬움을 안고 잔다. 일기 쓰는 마녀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늘 언제나 평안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. 모두가 행복하고 모두가 즐거운 세상이길 바랍니다. 오늘도 작은 성공이라도 이루었기를, 작은 행복이라도 누렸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